봅시다. 여기는 어쩔 수 없어. 차분차분 여러 번 들어야지 익숙해지고 익숙해져야지 좀 쉽다라는 느낌이 들지, 처음부터 내용 빠르게 진행한다고 해갖고 머리 들어오는 것도 아니야. 천천히 해봐. 우리가 주양자수라는 개념을 배웠어. 주양자수. 주양자수라는 개념을 배웠고, 이거 기호로는 N 적지? N이 이제 1번 있고 2번 있고 3번 있고 4번 있고 쭉 가잖아. 이게 껍질 번호라고. 그래서 1이 의미하는 게 몇 번 껍질? K 껍질 아니야? 1이 K, 그 다음에 L, M, N 요거였지. 이게 주양자수야. 그럼 부양자수라고 하는 거, 아, 부양자수라고 하지 말고 아까 방위양자수.
N
이름을 자꾸 바꿔 쓰라고.
L
L이라고 해갖고 0, 1, 2 요렇게 해놓고 0이라고 표시하면은 방향성이 없는 애 누구?
S
이게 S 오비탈이지. 구형의 S 오비탈. S 오비탈 구형. 1이면은 방향성이 있는 애 P 오비탈이고 아령형이었지.
P R
아령형. 2번으로 가면은 이게 D 오비탈이라고 하고 이게 쌍아령형이야.
D R
쌍아령형. 그 다음에 3도 있어. 이게 F고 얘 같은 경우는 이름을 딱히 뭐라고 하진 않아요.
F
아무튼 S, P, D, F까지 있는데 이거는 당연히 내가 대학에서도 채울 일은 없었고, 이거를 F 오비탈은 대학에서도 채운 적이 없었고, D 오비탈 같은 경우는 좀 말하면 한 4학년쯤? 4학년쯤에 D 오비탈 채우는 걸 배워. 전자가 원래는 8개 채우잖아. 전자 8개 채우는 걸로 배웠지. 옥텟 규칙. D 오비탈 채우기 18, 아니 D 오비탈을 채우기 시작하면 18전자 규칙으로 바뀌어. 총 18개 들어가거든. 뭐 그런 게 있어. 방위양자수까지 했으면 이제 추가적으로 두 개 더 있다고. 자기양자수라고 나왔지. 자기양자수는 여기다 표현할게. ML로 처리하지, 기호가. 자기양자수는 ML인데 같이 하자. 자기양자수는 ML인데 이 방향성에 대해서 구체화시켜서 표현한 거거든. 아까 S 오비탈 같은 경우는 종류가 그냥 하나지. S 하나야. 근데 아령형 같은 경우는 세 개 있지 않았어? X축 방향으로 하나, Y축 방향으로, Z축 방향으로 하나. 그거를 표현하는 숫자들이 이제 방위 양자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각각 얘는 한 종류만 있으면 0, 얘는 총 3개 있지. 그래서 0 기준으로 플러스 1, 마이너스 1. 얘 같은 경우는 총 5개 나오거든. 5개 나오면 0을 기준으로 플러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플러스 2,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와. F는 아직 뭐 볼 일도 없지만 F를 개수 한번 추론해 볼래? 규칙성 따져서. <coughs> 3개야? 5개네?
7개.
7개겠지? 실제로 7개야. 7개 나오고 마이너스 3부터 해서 플러스 3까지 처리해주면 돼. 근데 그거 안 나오니까 일단 요 정도만 알아보시면 돼요. 그래서 표시할 때 이런 식으로 이 방향성 PX, PY, PZ, PZ 이런 걸 표현하는 숫자도 있다라는 거.
쌤, 에어컨 좀만 올려주세요.
에어컨을 올려달라는 게 뭔 뜻이야?
저 날개 좀 올려주시면 안 돼요?
온도, 아, 춥다고?
아, 온도.
온도 여기서 올리면 냄새나.
저는 뼈가 시려요.
에어컨이 온도를 높이면 냄새가 나. 시원하지가 않고. 아, 이거 어떤 새끼가 껌 여기다 뒤에 붙여놨냐? <laughs> 진짜 죽이고 싶다 정말. 들어와 들어와. 가려고?
가보려고요.
왜요?
지금 멀어요.
진짜. 어떡해.
아니, 얼굴만 보고 갔어요.
그래, 우리 회식 한번 하자 또.
연락 주세요.
그래, 알았어.
<laughs>
들어가. 어. 네, 반가워 친구들. 근데 제일 재밌었던 게 학원 이제 처음 할 때 진짜 애들도 없을 때 한 명? 한 명조차 없던 그 시절. 우리 출근하면 이제 할 게 없어서 뺑 둘러 학생보다 선생님이 더 많던 시절이 있었거든. 처음 학원 차렸을 때는 우리끼리 모여갖고 그냥 노가리 까는 거야 그냥 와갖고 언젠간 오겠지 막 이러면서 서로 이제 희망이 부풀어갖고 막 그러던 시절이 있었어. 우리가 서로 장난하는 게 그거야. 오늘 수업 있는 사람. 거의 한 달 가까이를 그걸로 이제 드립치면서 놀아서 오늘 수업 있는 사람. 아니 학생이 있어야지 수업 있지. <laughs> 학원 처음 차렸을 때 그랬던 날이 있었는데 그 당시 이제 같이 여행도 가고 했었어. 같이 여행도 가고 뭐지? 보트 타는 거 있잖아. 노 젓는 거.
리프팅.
리프팅, 그것도 같이 하고.
리프팅이야, 래프팅 아니야?
래프팅?
아, 미안. 리프팅 축구 그거구나. <laughs> 미안, 미안.
그것도 하고 되게 즐거웠었는데 애들이 좀 생기고 바쁘니까 놀러 가지도 못하네. 하여튼 그래요. 자, 그러면 요거 이제 P 오비탈 방향성 그림 한번 보고 가. X축으로 하나, Y축으로 하나, Z축으로 하나 있더라. 이거 표현할 때는 PX, PY, PZ 이렇게 표현하면 돼. 이렇게. 쌍아령 기호는 전혀 뭐 알 필요도 없어. PXY, 뭐 YZ. 아까 살짝 보여주긴 했는데 뭐 외울 필요는 없어요. 자, 마지막 스핀 양자수인데 오비탈 하나에 전자 몇 개 들어간다고 했어? 아까 맥시멈으로. 요 모양 하나하나당 두 개씩 들어가. 이 두 개가 그냥 덜렁 들어가는 게 아니고 서로 반대 방향으로 들어가. 반대 방향으로 들어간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전자가 만약에 두 개가 이렇게 있다고 쳐봐. 한 녀석은 전자 자전을 하는데, 전자 자전하는데 그 자전을 스핀이라고 해. 스핀을 만약에 이쪽으로 하고 있다고 쳐봐. 이쪽으로 하고 있으면 다른 하나는 그 반대 방향으로 스핀하면서 들어가게 돼 있어. 그럼 요 스핀 정도를 표현한 숫자가 저기 보이는 스핀 양자수야. 스핀 자기 양자수, 스핀 양자수. 이때 한쪽으로 가는 거를 만약에 플러스 2분의 1로 처리하면은 다른 한쪽은 마이너스 2분의 1로 처리한다라는 게 스핀 양자수. 그치? 그래서 MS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 기호로는 이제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로 처리를 한다. 요렇게 양자수 다 하면은 다 했죠 이제.
스핀 양자수, 스핀 자기 양자수. 여기 자전 방향 나왔으니까 한번 확인해봐. 참고로 이 기준이 지구 자전 방향과 같은 방향이면 플러스 2분의 1, 반대 방향이면 마이너스 2분의 1로 처리해. 알 필요는 없어요.
지금 지구는 어느 방향으로 자전해요?
북극성에서 바라봤을 때 반시계. 얘가 이 북쪽 이 자전축의 위 꼭대기에서 바라보면 반시계로 돌고 있잖아.
어.
이 모습. 그래서 다음 요거 기호인데 이거 적을 수 있으면 제일 좋거든. 이 표 싹 다 지운 다음에 이거 다 적어봐라 했을 때 적을 수 있으면 제일 좋아. 근데 그냥 적으라면 못하니까 이따 한번 같이 보고 이따가 적는 시간도 한번 가져보자. 이거 적을 수 있어야 돼. 껍질이 K, L, M. 여기 N은 빠졌네. 아, thank you다. 뒤에 없으면 thank you야. 주양자수가 각각 1번 껍질, 2번 껍질, 3번 껍질 맞지?
네.
다 방위양자수가 오비탈 모양을 표현하는 양자수라고 그랬어.
조는 게 아니라 이거 보고 있었어요.
그래?
아,
<laughs> 자, 0은 뭐 의미하고? S, 1은 P 맞지? 2는 D를 의미한다고. 3은 F겠지. 근데 F는 빠졌으니까. 지금 잘 보면 1번 껍질은 S 오비탈 하나, 2번 껍질은 S랑 P, 3번 껍질은 S, P, D까지 있다고. 4번 껍질은 S, P, D, F 이렇게 계속 반복하고 있다. 오늘만 지금 한 6번, 7번 했을걸? 다음 자기 양자수가 의미하는 거는 그 종류였어. S 오비탈, P 오비탈에도 부분 애들이 있었지. 축별로. 하나가 PX면 PY, PZ 이런 식으로. 하나 PX, PY, PZ 이런 방향. D 오비탈 같은 경우 방향성이 5개야. X축과 Y축 사이, Y축과 Z축 사이, 다음에 Y축과 X축 사이, 다음에 X축 위에 Y축 위에, 다음 Y축 위에 그 길다란 아령에다 훌라후프 하나. 안 나와. <laughs> 채울 일도 없고 안 나오니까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세요. 여기서 얘는 알아야 돼. 오비탈 수. 이거 중요하다. 오비탈 수를 만약에 물어보잖아. 뜬금없이 그냥 1번 오비탈에, 그러니까 L, K 껍질, K 껍질에 있는 오비탈 수를 물어봐. 만약에 K 껍질에 있는 오비탈 수를 물어본다고 쳐봐. 그럼 몇 개야? 한 개지. 누구? S 오비탈 하나. 다음 L 껍질을 만약에 물어봤어. 그럼 오비탈 몇 개?
네.
여기서 답이 둘로 나뉘게 돼. 어떤 애는 이걸 두 개라고 하는 애가 있고 어떤 애는 이걸 네 개라고 하는 애가 있거든? 무슨 차이냐면 두 개라고 하는 애한테 물어보잖아. 왜 두 개라고 생각하냐? 그러면 S 오비탈 있고 P 오비탈 있잖아요. 이렇게 대답하는 애가 있고, 네 개라고 하는 애는 이게 왜 이렇게 나왔냐면 S가 있고 P도 X축 방향, Y축 방향, Z축 방향으로 있잖아요. 이렇게 대답하는 애가 있다고.
뭐가 더 맞는 것 같아?
4개.
위에 거가 많은 것 같아요.
위에 거가 맞는 것 같아요.
정답은 아랫게 맞는 거 맞아. 아랫게. 실제로 수능 문제에서 오비탈의 개수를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있어서 아예 오비탈의 개수는 몇 개다라고 나왔는데 2로 카운팅하면 틀리게끔 출제가 됐다고. 오비탈 수라고 하는 거는 이 종류까지도 다 따져줘야 돼. 알겠지? 아, 여기에 전자 두 개 들어가고 여기 전자 두 개 들어가고 여기 두 개 들어가고 여기 두 개 들어가잖아. 이 두 개씩 들어갈 수 있는 거를 낱개 낱개로 카운팅 해줘야 된다고. 그래서 4개야. 이거 아니야? 4개야.
네.
그럼 KL 말고 M 껍질 한번 얘기해봐.
9개.
M은 몇 개라고 할래?
9개.
이거 이제 세보면 S 오비탈은 이제 하나 있고 얘 하나 있고, 그다음에 P 오비탈 3개 있고 D 오비탈 5개니까 합쳐서 9개 이렇게 하겠지?
3개. 9.
그럼 L 껍질은 몇 개일까?
아니, L이요? L.
16개.
K, L, M, N. N은 16개인데 N은 여기 있는 듯이 N, S, P, D, F 해가지고 S가 하나, P는
16개.
3개.
3, 그 다음에 5, 그 다음에 7이지.
7.
그럼 총 몇 개야?
10, 16.
어렵지? <laughs> 안 되지.
16개예요.
16개? 지금 규칙성 보이냐? N제곱이지? 1번 껍질이면 제곱하면 1, 2번 껍질이면 제곱하면 4, 3번 껍질이면 제곱하면 9, 4번 껍질 제곱하면 16. 아니 그래서 여기에 n제곱이라고 적힌 거야 형들. 오비탈의 수는 n제곱. 아, 이거 외우는 거 아니야. 외우는 거 아니고 내가 조심해야 될 것만 거기다 체크해놔. 오비탈의 수를 따질 때는 특히 2번 껍질에서 요거 체크해놔야지. 요거 4가 맞는 거고 이거 2로 카운팅하면 큰일 난다고. 이거 오비탈의 수는 낱개 낱개를 다 세줘야 돼.
네.
내가 이렇게까지 강조했는데도 이따 또 틀려라. 다음 여기 최대 수용 전자수 맥시멈 들어갈 수 있는 전자가 몇 개냐라고 물어보면 오비탈 하나당 몇 개씩 들어간다고?
두 개.
그래서 앞에 2 붙은 거야. 이해가?
네.
1번 껍질 오비탈 하나였지? 그럼 전자 둘. 2번 껍질 오비탈이 4개였지? 그럼 전자는 맥시멈 8개.
48.
4, 2, 8. 3번 껍질은 오비탈이 9개니까 전자 최대 몇 개?
28.
그래서 여기 아까 지웠네. 첫 번째 껍질 전자 둘, 두 번째 껍질 전자 8, 세 번째 껍질 16, 네 번째 껍질 30, 아, 18.
16.
18.
네 번째 껍질 32거든. 이게 원리가 실은 저건 거야.
네.
맞지? n제곱에다가 두 개씩 들어간다고. 그 얘는 두 개. 얘는 n제곱하면 4인데 곱하기 2 하면 8. n제곱하면 9인데 곱하기 2 하면 18. n제곱하면 16 곱하기 2 하면 32. 찍어봐. 5번 껍질에는 몇 개 있을까?
50개.
5번 껍질의 전자는 맥시멈 몇 개 들어가?
50개.
52개. 52? 그냥 52지 뭐.
50개.
50개. 맞지? 이거 제곱하면은 25개의 오비탈이 있을 거고 거기에 전자 두 개씩 들어가니까 50개까지 찰 것이다. 맞아?
근데 실은 이렇게 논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어. 내가 조금 크게 보여줄게, 너네 틀을. 크게. 지구상에 원소가 대략 몇 개 있대?
100, 100, 108개.
한 110여 종이라고 하지, 110여 종.
118개.
자연에 존재하는 게 한 98? 우라늄이 끝이야, 거의. 우라늄보다 큰 거는 자연에서 발견할 수가 없어. 아, 물론 뭐 존재하냐 안 하냐는 싸워 계속. 왜냐면 우라늄보다 큰 거 합성할 수 있거든? 합성하는데 얘가 붕괴돼서 이제 뽀개지거든. 근데 그게 되게 찰나의 순간만 존재해. 뭐 몇 초 수준. 몇 초 수준으로 존재는 일단 했어. 그럼 이거 원소로 볼래 안 볼래라고 하면 너는 아, 이게 무슨 원소야 이럴 거 아니야. 근데 네가 만들었어. 그럼 너는 원소지 라고 한다고. 그럼 싸운 거 아니야 실제로? 실제 그래. 어? 내가 만들었다고 쳐봐. 그러면 난 버럭버럭 우기고 싶지. 나도 원소 만들었다 이러면서 남들은 인정 안 하고. 그러면서 싸우기 때문에 우리가 110여 종이다 이렇게 배우는 거야. 아직도 싸우고 있어서. 아직도 싸우고 있어서 110여 종이라고 하는 거고. 자, 그러면 자연에 존재하는 그냥 마지막이라고 생각해. 98번 우라늄. 나 그걸 그냥 마지막으로 생각할게. 98. 내가 지금 이 5번 껍질 이런 거를 얘기할 필요가 없어 실은. 왜냐하면 네가 전자를 한번 채워봐. 간다. 아까 첫 번째 껍질 몇 개 채울 수 있다고? 두 개.
2개, 8개, 18개, 32개,
두 번째 껍질? 세 번째? 18개. 네 번째? 32개지. 자, 일단 여기까지만 해도 전자 몇 개 찼어?
60, 아니
이게 10이고 이게 28이고 이거 더하면 이미 60개가 찼지?
60개.
개빨라.
이미 60개가 찼지? <laughs> 놀랬어? 누구 계산이 그렇게 빨랐어?
저요.
너? <laughs> 너가 계산하고 너가 놀란 거야? 오, 스스로? 오, 내가 계산하고. 자, 60개. 그럼 이 뒤에 마지막 5번 껍질 같은 경우 전자 50개까지 찰 수 있다며. 이 이상은 실은 카운팅할 필요도 없다고 형들. 왜냐면 자연에 존재하는 게 98개가 마지막인데? 그럼 얘가 이미 60개 채웠잖아. 그럼 여기서 한 38개 정도 채우면 더 이상 채울 것도 없다고. 그럼 위에 있는 걸 고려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물론 계산하면 나와. 어? 이거 1번, 2번, 3번, 4번, 5번 껍질이 이제 바닥 차면 기본으로 차는 거고, 6번, 7번, 8번이 이제 가상으로 있긴 있어. 계산하면 다 나와, 모양이. 근데 의미 없다는 거지. 너는 교육과정상에서 어디까지 배운 거야?
18. 아니,
여기서 끊어버린 거야. 이게 S 오비탈이고 여기가 S랑 P 나오고 여기가 S, P, D까지 나오잖아. 맞지?
네.
여기서 끊어버린 이유가 마지막 원소 배운 게 몇 번이었어? 20번 칼륨 아니야? 여기 채우면 10개지. 요거 다 채울 일도 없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끝난 거야. 등재도. F는 등장도 안 하고 S, P, D까지. 그 D도 니네가 채울 일이 없어. 볼래? S가 아까 전자 몇 개 들어가? 2개. 여기 2개지? P 오비탈 몇 개 들어가? 전자.
6개지. PX, PY, PZ니까 두 개씩 하면 6개. 집중하면? 여기 S 몇 개야? 2개. P 하면 몇 개야? 6개지. 자, 지금 내가 빨간색으로 체크한 것만 더해봐. 몇 나오니 숫자?
18개.
18개 나오지?
예.
18개. 우리가 몇 번까지 외웠다고?
20번이요.
20번.
20번까지 외웠다고. 그럼 두 개 더 있잖아. 그 두 개가 실은 D에 차는 것도 아니고 여기에 있는 S에 두 개 찬 거야. 이따 다시 한번 얘기해줄게. 결론은 우리가 D를 채울 일도 없다고. 20번까지 원소 중에서 D 오비탈에 찬 원소도 없어. 그러니까 그림도 안 그려주는 거야. 응? 하여튼 잔소리 무지하게 많이 했는데 결론은 1번 껍질 2, 2번 껍질 8, 3번 껍질 18, 4번 껍질 32까지 들어갈 수 있더라. 실은 288888 이게 구라였다. 이게 결론이야. 오늘 수업에. <laughs> 2888이 구라였구나. 결국. 자, 여기서 오비탈의 에너지 준위인데 에너지 준위가 이제 에너지 값 크기 얘기하는 거거든. 수소 같은 경우는 이거 어디다 적을까? 해보자. 기본적으로 오비탈이 나오면은 에너지 값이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오비탈 안 나오고 해보자. K, L, M, N으로 갈수록 이게 바깥 껍질이지. 그래서 에너지 값이 1로 갈수록 커지지 않니?
네. 네.
근데 수소의 경우는 K 껍질에 이제 1s 오비탈 하나만 있어. L 껍질에는 2s랑 2px, 2py, 2pz 이렇게 있지. 아니? 자, 이때 수소의 특징은 전자가 하나밖에 없잖아. 전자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요 1번 1s보다는 당연히 2s가 커. 근데 요 2번에 있는 애들끼리 동등하다라는 표현이 나와. 2번에 있는 애들끼리 동등한 게 수소 특징이라고. 왜냐하면 전자간 반발력이 없어서. 원래 전자간에 반발해야지 서로 한 놈은 밑으로 가고 한 놈은 위로 가면서 에너지 차이가 생기거든. 근데 전자가 혼자 있을 때는 2번 안에서 다 똑같았다는 거야. 응? 그럼 M 껍질에서는 3s 그 다음에 3px, 3py, 3pz 그 다음에 3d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었겠지. 얘네가 전부 다 어떻다고? 수소는 반발이 없으니까 다 똑같다고. 그러다 보니까 수소의 산소 스펙트럼이 굉장히 심플하게 나왔던 거야. 얘네가 다 똑같으니까 에너지 값이. 둘 이상만 돼도 요 에너지 사이가 다 나뉜다는 거지. 그 나뉘게 되면 크기가 어떻게 되나 봐. 1s보다는 2s가 크고 2번 껍질 안에서도 이 P가 더 커. S보다 P가 더 커. 에너지 값이. 그럼 2px 그다음 2PY, 2PZ가 있단 말이지. 이때 X, Y, Z는 다 거리상 에너지 값이 다 똑같잖아. 그래서 얘네들 사이에서 똑같아, 에너지가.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나오지?
3S.
3S가 나올 거고, 3S 다음에 3P 하고서 X, 3P, Y, 그다음 3P, Z가 지금 다 똑같을 거 아니야. 맞아? 그러면 이제 3 뭐가 나와야 돼?
3PD.
3D가 아니야.
3
요것만 조심하면 돼. 3D가 아니고 이게 실제 에너지 값을 측정을 해보면 3D가 큰 게 아니고 그 다음으로 큰 게 4S야. 그 다음으로 큰 게 4S, 그 다음에 3D가 나와. 4S 다음에 3D가 나온다고. 3D끼리 에너지 다 똑같고. 오케이? 그래서 여기 뒤집어지는 것 좀 여기다 체크해봐. 1S 다음에 2S, 그 다음에 2P, 3S, 3P, 3D 전에 들어가 있지. 여기다 체크 딱 해놓으라고. 뒤집어진 거 보여? 그래서 에너지 값으로 봤을 때 여기까지만 외우라고 시키는 거야, 주기율표를. 여기까지가 20번이잖아. 맞지? 이렇게. 이거 외우는 방법 알려줄게. 응. 적을 때 이렇게 적어. 이 위에 것도 더 아는 방법이 있거든? 뒤집어지는 게 여러 번 나와. 그 여러 번 나온 거 한꺼번에 다 외우는 방법 알려줄게. 나중에 대학 가서 잘 써먹어. 1S 오비탈 밑에다 적어. 1S, 그 다음에 2S, 2P 적어. 다음 S, 3S, 3P, 3D 적어. 다음 4S, 4P, 4D, 4F까지 적고, 그 다음 5S, 5P, 5D 정도까지. 요 정도까지. 6S, 6P 뭐 이렇게 해도 되고, 10S 뭐 이렇게 하죠. 내가 이렇게 적어준 이유가 뭐냐면, 물론 더 있을 수도 있어. 6D 이렇게 더 있을 수도 있는데, 찾아가는 방식이 어떻게 찾아가냐면 밑에서부터 대각선으로 올려. 경례하듯이. 경례하듯이 올려. 어서 이거 본 것 같지?
네.
<laughs> 경례하듯이 올려. 이쪽 방향으로 올려.
와, 지구가.
올리면 1S 올리고 2S 올리고, 그 다음에 2P 다음에 3S 차지. 그 다음에 어디 차? 3P 다음에 3D로 가는 게 아니고 4S에 찬다고. 3P 다음에 4S에 찬다고. 그 다음은 어디 차겠니? 3D 차겠지. 3D 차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가?
4P OS.
4P 가고 그 다음에 5S로 간다고. 요렇게. 그러면 그 다음은 얘겠지 이제. 4D 이렇게 쭉. 근데 여기까지만 알아도 충분해. 그래서 구하는 방법이 이런 식으로 체크해 나가면 된다는 거지. 알겠냐?
자, 여기다 밑줄 거나. 수소는 왜 심플하고 다전자는 복잡하냐라고 하면 전자가 여러 개면 반발이 생긴다고 그랬지. 그 반발에 의해서 얘네가 다 쪼개지더라 이거야. 2s, 2p 쪼개지고 3s, 3p, 3d 쪼개지고 전자가 여러 개면. 여기 밑줄 거놓으면 전자 사이의 반발력 때문에, 전자 사이의 반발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에너지 값이 미세하게 다 나뉘게 된다는 거지. 얘네들 사이가. 됐어요? 밑에 문제 한번 풀어보자. 여기 83페이지.